지금 보시는 영상은 부산 모라역 신축아파트 분양 안내 영상입니다. 모라베스티움 아파트는 20층 건물 2개 동으로 총 237세대입니다. 102동 정문 입구에 주차장 출입구가 있습니다. 여기는 정문 입구입니다. 정문 입구 지하주차장 출입구입니다. 101동으로 가보겠습니다. 보시는 곳은 서쪽 방향에 있는 101동입니다. 신축 아파트 분양은 중개수수료가 없습니다. 부담 없이 연락 주십시오. 101동 왼쪽에는 벤처타워가 입주해 있습니다. 본 아파트는 부산 사상구 모라동 1375-1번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체 20층으로 2개 동 237세대입니다. 보시는 곳은 관리사무실입니다. 관리사무실 옆에 무인 택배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재활용 분리수거실입니다. 아파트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 입구에 좌측에 신발장이 있고 오른쪽에 가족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안쪽에는 유리문으로 된 샤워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 현장 샘플하우스로 서향입니다. 낙동강이 보입니다. 작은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주방입니다. 주방 앞에 4인용 아일랜드 식탁이 무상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본 전망입니다. 낙동강이 훤하게 보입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앞에도 베란다가 있고 좌측에 화장대가 있습니다. 화장대 옆에 안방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이 상당히 큽니다. 안방 천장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무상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앞에 베란다입니다. 세탁기 놓을 자리도 있고요. 보일러실도 있습니다. 안방에서 본 전망입니다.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는 남향 쪽에 있는 구조입니다. 서향과 구조는 똑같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211대로 지상과 지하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아파트 구조는 방 2칸, 거실, 욕실로 신혼부부가 살기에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본 아파트는 분양면적 71.33제곱미터, 전용면적은 49.53제곱미터로 구 21평형입니다. 거실입니다. 발코니와 시스템 에어컨, 드럼 세탁기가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여기는 주방입니다. 냉장고 자리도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49A형 71.33제곱미터 분양가는 층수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 납니다. 2억 1,500만원에서 2억 2,400만원까지 있습니다.
본 아파트는 지하철 모라역 도보 7분 거리에 있습니다. 모라초등학교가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본 아파트 입주일은 2020년 12월 28일 가능하겠습니다. 곧 준공검사가 날 것 같습니다. 안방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이 상당히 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모라베스티움 아파트 분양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